살다 보면 사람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요즘은 운이 없다. 아무리 애써도 흐름이 막혀 있다. 기도를 해도 달라지는 게 없다고 말입니다. 하지만 부처님께서는 운이란 것이 갑자기 생기거나 사라지는 것이 아니라고 하셨습니다. 운은 늘 흐르고 있었고 다만 우리가 그 흐름을 거스르고 있었을 뿐이라고 하셨습니다. 병오년 새해가 시작된 지 얼마 지나지 않은 이 시간에도 많은 이들이 조용히 두 손을 모으고 한 가지 마음을 품습니다. 올해는 제발 조금은 편안해지기를, 조금은 풀리기를, 조금은 숨쉬기 쉬워지기를 바라는 마음입니다. 부처님께서는 이런 마음을 욕심이라 꾸짖지 않으셨습니다. 오히려 그 마음이 어디에서 어긋났는지를 차분히 살피게 하셨습니다. 운이 막히는 이유는 운이 없어서가 아니라 마음이 늘 같은 방향으로만 붙잡고 있었기 때문이라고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부처님은 새해에 무엇을 더 구하라고 하지 않으셨습니다. 무엇을 내려놓고 어디에서 방향을 바꿔야 하는지를 먼저 보라고 하셨습니다. 이 영상은 병오년 새해를 맞아 운이 바뀌는 기도, 막힌 흐름이 풀리는 기도, 복이 머무는 기도의 방향을 부처님의 가르침으로 조용히 짚어보는 이야기입니다. 대박을 바라는 기도가 아니라 삶이 스스로 제자리를 찾아가게 하는 기도, 마음이 먼저 고요해져 운이 뒤따라 움직이게 하는 그 기도의 길을 함께 살펴보려 합니다. 지금 이 이야기를 듣고 있다면 이미 여러분의 마음은 조금은 그 방향을 향해 열려 있습니다. 이제 부처님께서 말씀하신 운이 바뀌기 시작하는 첫 지점, 기도가 달라져야 하는 이유부터 차근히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부처님께서는 사람들이 운을 이야기할 때 늘 한 가지를 먼저 물으셨습니다. 지금 그대의 마음은 어디에 머물러 있는가? 사람들은 흔히 운이 막혔다고 말합니다. 되는 일이 없고 기도를 해도 응답이 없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부처님께서는 운이 막힌 것이 아니라 마음이 한자리에 오래 머물러 굳어버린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같은 생각, 같은 두려움, 같은 걱정, 같은 바람. 이것이 반복될 때 삶의 흐름도 그 자리에 머무르게 됩니다.
그래서 부처님께서는 새해를 맞이해 무엇을 더 빌기 전에 먼저 이 한 가지를 보라고 하셨습니다. 나는 지금 무엇을 붙잡고 있는가? 법구경에는 이런 말씀이 전해집니다. 모든 것은 마음이 앞서고 마음이 주인이며 마음이 모든 것을 만든다. 이 말은 마음이 바뀌면 운이 바뀐다는 뜻이 아닙니다. 마음이 바뀌지 않으면 아무리 많은 기도를 올려도 운의 방향은 같은 자리를 맴돈다는 뜻입니다. 한 상인이 있었습니다. 그는 해마다 부처님께 공양을 올리며 장사가 잘 되게 해달라고 빌었습니다. 하지만 해마다 같은 자리에서 같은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어느 날 그는 부처님께 조심스레 물었습니다. 왜 제 기도는 이루어지지 않습니까? 부처님께서는 그를 나무라지 않으시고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대는 문이 잠긴 줄 알면서도 늘 같은 방향으로만 밀고 있구나. 기도는 문을 부수는 힘이 아니라 문이 어디에 있는지를 보게 하는 힘이란다. 이 말을 들은 상인은 비로소 자신이 늘 두려움과 조급함으로 결정을 해왔다는 것을 알아차렸습니다. 이익을 먼저 보고 손해를 두려워하고 지금 당장의 결과에 마음을 빼앗겨왔다는 사실을 마주하게 되었습니다. 부처님께서는 기도란 운을 끌어당기는 주문이 아니라 마음의 방향을 조용히 돌려놓는 수행이라고 가르치셨습니다. 병오년 새해에 우리가 먼저 해야 할 기도는 더 많이 달라는 기도가 아니라 지금 붙잡고 있는 것을 하나 내려놓는 기도입니다. 조급함을 억지로 밀어내지 않고 불안을 애써 부정하지도 않고 그저 아, 그렇구나 하고 바라보는 것, 그 지점에서 운의 흐름은 아주 조용히 방향을 바꾸기 시작합니다. 부처님께서는 이 첫걸음을 가장 중요하게 여기셨습니다. 왜냐하면 이것이 바뀌지 않으면 아무리 많은 기도도 같은 자리를 돌기 때문입니다. 이제 다음 이야기에서는 부처님께서 기도의 말을 바꾸기 전에 반드시 살피라고 하신 마음의 상태에 대해 조금 더 깊이 들어가 보겠습니다. 운이 바뀌는 기도는 말보다 먼저 마음에서 시작되기 때문입니다.
부처님께서는 기도를 시작하기 전에 늘 이 한 가지를 먼저 보게 하셨습니다. 지금 이 마음은 맑은가 아니면 조급한가? 사람들은 기도를 하면서도 마음속으로는 이미 결과를 먼저 당겨옵니다. 언제쯤 풀릴까? 이번에는 달라질까? 혹시 또 안 되면 어쩌지? 이 생각이 일어나는 순간 기도는 이미 불안 위에 놓이게 됩니다. 부처님께서는 이런 기도를 꾸짖지 않으셨습니다. 다만 그 기도는 운을 부르기보다 걱정을 반복한다고 조용히 알려주셨습니다. 잡아함경에는 이런 말씀이 전해집니다. 마음이 산란하면 공덕은 자라지 않는다. 공덕이란 눈에 보이는 복만을 말하지 않습니다. 공덕이란 삶이 흘러가는 방향입니다. 마음이 조급하면 아직 오지도 않은 미래를 앞당겨 살아버립니다. 그 순간 지금의 삶은 텅 비게 됩니다. 부처님께서는 병오년 새해에 운을 바꾸고 싶다면 이 질문부터 스스로에게 던져보라 하셨습니다. 나는 무엇을 두려워하고 있는가? 두려움은 운을 막는 것이 아니라 마음을 한 곳에 묶어두는 끈과 같습니다. 그래서 부처님은 두려움을 없애려 하지 말고 그 두려움이 어디서 비롯되었는지를 가만히 보라고 하셨습니다. 수타니파타에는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집착이 있는 곳에 두려움이 따른다. 우리가 두려워하는 것은 대부분 이미 정해진 미래가 아니라 놓치고 싶지 않은 무언가입니다. 돈, 관계, 인정, 안정. 이것을 꼭 지켜야 한다는 생각이 강해질수록 기도는 점점 거래처럼 변합니다. 부처님께서는 이때 기도의 말을 바꾸라고 하지 않으셨습니다. 호흡부터 다시 느끼게 하셨습니다. 숨이 들어오고 숨이 나가는 것, 지금 이 몸이 여기에 있다는 것, 그 사실을 다시 알아차리는 순간 마음은 미래에서 현재로 돌아옵니다. 운이 바뀌는 기도는 이 자리에서 시작됩니다. 아직 빌지 않아도 좋고 아직 말하지 않아도 좋습니다. 지금 이 마음이 조금 느슨해졌다면 그 자체가 이미 흐름의 변화입니다. 부처님께서는 기도를 많이 올리는 사람보다 기도 앞에서 조용해질 줄 아는 사람을 귀하게 보셨습니다. 사람들은 보통 말을 많이 해야 간절해진다고 생각합니다. 더 빌고, 더 외우고, 더 애써야 운이 움직일 것이라 믿습니다. 하지만 부처님께서는 반대로 말씀하셨습니다. 말이 많아질수록 마음은 흩어진다. 잡아함경에는 이런 말씀이 전해집니다. 마음이 고요하면 그 자리에 길이 드러난다. 기도란 부처님께 무엇을 설득하는 일이 아니라 자기 마음의 소음을 가라앉히는 일입니다. 병오년 새해에 운이 바뀌지 않는다고 느껴진다면 그 이유는 기도가 부족해서가 아니라 마음이 너무 분주했기 때문일 수 있습니다. 부처님 시대에 한 농부가 있었습니다. 그는 해마다 풍년을 빌며 정성껏 기도를 올렸습니다. 그러나 마음속에서는 늘 이런 생각이 떠나지 않았습니다. 비가 안 오면 어쩌나, 다른 사람보다 수확이 적으면 어쩌나. 기도를 마치고 나서도 걱정은 조금도 줄지 않았습니다. 부처님께서는 그 농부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대는 비를 기다리며 스스로를 마르게 하고 있구나. 이 말은 아무것도 하지 말라는 뜻이 아니었습니다. 다만 걱정으로 먼저 미래를 태우지 말라는 뜻이었습니다. 부처님께서는 기도의 한가운데 침묵을 두셨습니다. 짧게 숨을 느끼고 말을 멈추고 마음을 가만히 두는 시간. 그 침묵 속에서 사람은 자신이 무엇을 붙잡고 있었는지 또렷이 보게 됩니다. 금강경에서는 이렇게 전합니다. 응무소주 이생기심. 마음이 어디에도 머물지 않을 때 비로소 바르게 일어난다는 뜻입니다. 운이 바뀌는 기도는 이 말에서 시작됩니다. 무언가를 꼭 이루겠다는 마음보다 지금 이 순간을 온전히 허락하는 마음. 그 자리에 복은 머물고 흐름은 서서히 풀립니다. 부처님께서는 운을 바꾸는 가장 빠른 길로 욕심을 내려놓는 것을 말씀하셨습니다. 사람들은 욕심을 나쁜 것이라 생각하지만 부처님께서는 욕심을 없애려 애쓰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다만 욕심이 어디에서 일어나는지를 보라고 하셨습니다. 중아함경에는 이런 말씀이 전해집니다. 구함이 많으면 마음은 가난해진다.
욕심은 많이 바라서 생기는 것이 아니라 지금 가진 것을 믿지 못할 때 생깁니다. 그래서 사람은 기도를 하면서도 속으로는 이것이 아니면 안 된다고 스스로를 몰아붙입니다. 부처님께서는 이 마음을 가장 먼저 풀어야 한다고 하셨습니다. 부처님 시대에 한 장인이 있었습니다. 그는 손재주가 좋았지만 늘 다른 사람의 성과를 부러워했습니다. 남들보다 늦는 것 같고 뒤처진 것 같다는 생각에 마음이 늘 급했습니다. 그는 부처님께 이렇게 물었습니다. 어떻게 해야 저도 복을 얻을 수 있습니까? 부처님께서는 그에게 뜻밖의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대는 이미 충분히 쌓고 있구나. 다만 비교로 스스로의 공덕을 태우고 있을 뿐이다. 이 말은 노력하지 말라는 뜻이 아니었습니다. 자기 자리를 부정하지 말라는 뜻이었습니다. 욕심을 내려놓는 기도는 바라지 않는 기도가 아니라 지금의 삶을 신뢰하는 기도입니다. 지금의 나, 지금의 속도, 지금의 형편, 이것을 인정하는 순간 마음은 조급함에서 벗어납니다. 법구경에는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족함을 아는 이는 비록 가난해도 부유하다. 병오년 새해에 운을 바꾸고 싶다면 더 큰 것을 바라기 전에 이 질문을 스스로에게 던져보십시오. 나는 지금 무엇을 이미 가지고 있는가? 그 질문 앞에 잠시 머무를 수 있다면 운은 이미 방향을 바꾸고 있습니다. 부처님께서는 기도의 바탕에 반드시 감사가 있어야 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사람들은 보통 감사는 일이 잘 풀린 뒤에 하는 것이라 생각합니다. 원하던 것이 이루어졌을 때, 고통이 사라졌을 때 비로소 고맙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부처님께서는 그 순서가 거꾸로 되어야 한다고 하셨습니다. 먼저 고마워질 때 길이 열린다. 잡아함경에는 이런 말씀이 전해집니다. 만족할 줄 아는 이는 늘 평안하다. 감사는 지금의 삶을 부족하다고 판단하지 않는 마음입니다.
이 마음이 자리 잡을 때 운은 더 이상 부족함을 메우기 위해 소란스럽게 움직이지 않습니다. 부처님 시대에 한 여인이 있었습니다. 그녀는 매일 작은 등불 하나를 켜고 부처님께 공경을 올렸습니다. 사람들은 말했습니다. 그런 작은 공양이 무슨 소용이 있느냐고. 하지만 부처님께서는 그 등불을 보시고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 등불은 꺼지지 않는다. 그 여인은 큰 공덕을 바란 적이 없었습니다. 다만 오늘 하루를 무사히 살 수 있음에 고마움을 올렸을 뿐입니다. 그 마음이 기도가 되었고 그 기도가 삶의 흐름을 바꾸기 시작했습니다. 감사는 운을 부르는 주문이 아닙니다. 감사는 이미 흐르고 있는 복을 가리지 않는 마음입니다. 병오년 새해에 기도를 올릴 때 이 한 가지만은 잊지 말라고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아직 부족해도 지금 여기까지 올 수 있었음을 먼저 고마워하라. 숨이 있고 몸이 있고 이 말을 듣고 있다면 그것은 이미 많은 인연이 갖추어졌다는 뜻입니다. 그 사실을 조용히 인정하는 순간 마음은 더 이상 쥐려 하지 않고 흐름은 부드럽게 열립니다. 부처님께서는 기도를 하면서 가장 먼저 내려놓아야 할 것으로 원망을 말씀하셨습니다. 사람들은 자신도 모르게 이렇게 마음속으로 말합니다. 왜 나만 이런가? 왜 나는 늘 늦는가? 왜 세상은 공평하지 않은가? 이 말들은 입 밖으로 나오지 않아도 마음속에서 반복될 때 기도의 힘을 가장 먼저 흐트러뜨립니다. 부처님께서는 원망을 죄로 여기지 않으셨습니다. 다만 원망은 마음을 과거에 묶어두는 사슬이라고 하셨습니다. 잡아함경에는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성냄을 품은 자는 먼저 스스로를 해친다. 원망은 상대를 향한 것 같지만 사실은 자기 마음을 태웁니다. 부처님 시대에 한 수행자가 있었습니다. 그는 열심히 정진했지만 동료 수행자보다 인정받지 못한다고 느꼈습니다. 마음속에 작은 불평이 쌓였고 기도를 해도 점점 마음이 무거워졌습니다. 부처님께서는 그 수행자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대는 기도하면서 스스로를 꾸짖고 있구나. 이 말은 그를 꾸짖는 말이 아니었습니다. 자기 마음을 돌보라는 뜻이었습니다. 부처님께서는 원망을 내려놓는 기도를 이렇게 가르치셨습니다. 지금 이 일에도 배움이 있음을 인정하라. 잘못된 일을 좋다고 말하라는 뜻이 아닙니다. 다만 이 일이 나를 무너뜨리는 이유가 아니라 나를 단단하게 만드는 과정일 수 있음을 허락하라는 뜻입니다. 원망이 줄어들면 마음은 과거에서 벗어나 현재로 돌아옵니다. 그 순간 기도는 비로소 살아 움직입니다. 병오년 새해에 운을 바꾸고 싶다면 이 한 문장을 마음속에 두어도 좋겠습니다. 이 또한 지나가는 인연이다. 이 말을 억지로 믿지 않아도 됩니다. 다만 조용히 되뇌는 것만으로도 마음은 조금씩 풀립니다. 부처님께서는 기도의 끝에서 자비를 말씀하셨습니다. 사람들은 자비를 남을 위하는 마음이라고만 생각합니다. 하지만 부처님께서는 자비를 운이 머무는 자리라고 가르치셨습니다. 자비가 없는 기도는 아무리 간절해도 마음을 날카롭게 만들고 운을 빠르게 소모시킵니다. 중아함경에는 이런 말씀이 전해집니다. 자비로운 마음은 재앙을 멀리하고 복이 머물게 한다. 부처님께서는 운이 막힌 사람들의 마음을 보면 공통된 모습을 보셨습니다. 늘 자기 자신에게도 세상에게도 너무 엄격하다는 것이었습니다. 잘해야 한다. 이래야 한다. 이 정도로는 부족하다. 이 말들이 마음속에서 계속 이어질 때 기도는 자기 자신을 채찍질하는 시간이 됩니다. 부처님 시대에 한 장사가 있었습니다. 그는 성실했고 남을 속이지도 않았습니다. 그런데도 일은 늘 잘 풀리지 않았습니다. 그는 부처님께 이렇게 말했습니다. 저는 바르게 사는데 왜 복이 오지 않습니까? 부처님께서는 그의 얼굴을 한참 바라보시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대는 남에게는 너그럽고 자기에게는 너무 인색하구나. 이 말은 그의 마음을 조용히 흔들었습니다. 자비는 남을 향해서만 쓰는 것이 아니라 자기 자신에게 먼저 허락해야 하는 마음입니다.
실수해도 괜찮다. 조금 늦어도 괜찮다. 지금 이 자리에서도 다시 시작할 수 있다. 이 말을 스스로에게 건네는 순간 마음은 비로소 부드러워집니다. 부처님께서는 이 부드러움이 운을 끌어당기는 가장 깊은 힘이라고 하셨습니다. 억지로 애쓰지 않아도, 밀어붙이지 않아도 삶은 자기 속도로 제자리를 찾아갑니다. 병오년 새해 기도를 마무리할 때 이 한 가지만 가슴에 남겨도 좋겠습니다. 오늘의 나에게 조금 더 자비로워질 것. 그 마음이 머무는 곳에 운은 소란 없이 천천히 깃듭니다. 부처님께서는 운이 바뀌는 마지막 문턱에서 항상 이 질문을 남기셨습니다. 그대는 기다릴 수 있는가? 사람들은 기도를 하면 곧바로 변화가 오기를 바랍니다. 표시가 나고 결과가 보이고 현실이 달라지기를 원합니다. 하지만 부처님께서는 운은 소리 없이 바뀌는 것이며 가장 먼저 마음의 태도에서 달라진다고 하셨습니다. 금강경에서는 이렇게 전합니다. 얻었다는 생각이 일어나면 이미 진실에서 멀어진 것이다. 이 말은 아직 얻지 못했다는 뜻이 아니라 얻고자 하는 마음에 매달리지 말라는 뜻입니다. 기다림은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것이 아닙니다. 조급함을 덜어내는 연습입니다. 부처님 시대에 한 수행자가 있었습니다. 그는 늘 언제 깨닫게 되느냐고 스스로를 다그쳤습니다. 부처님께서는 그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대는 도착하려 애쓰느라 길을 보지 못하고 있구나. 운도 이와 같습니다. 앞당기려 할수록 흐름은 어긋납니다. 병오년 새해 기도를 올리며 이 한 가지만 기억해도 좋겠습니다. 아직이라면 아직일 뿐이다. 이 말은 포기가 아니라 신뢰입니다. 부처님께서는 운을 바꾸는 기도의 마지막 단계로 회향을 말씀하셨습니다. 회향이란 자신의 바람을 자기 안에만 가두지 않는 마음입니다. 잡아함경에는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나누는 이는 이미 잃지 않는다. 사람은 자기 몫만 챙기려 할수록 운이 좁아지고 흐름이 막힙니다. 그래서 부처님께서는 기도의 끝에서 이렇게 마음을 돌리게 하셨습니다.
이 기도가 나만을 위한 것이 아니라 누군가에게도 평안이 되기를. 부처님 시대에 한 여인이 있었습니다. 그녀는 병든 가족을 위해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그러다 어느 날 같은 아픔을 겪는 이들을 위해 기도를 돌리기 시작했습니다. 부처님께서는 그 모습을 보시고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 기도는 이미 길이 열려 있다. 회향은 복을 나누는 행위가 아니라 복이 머무를 자리를 넓히는 일입니다. 기도가 나에서 끝나지 않을 때 운은 더 오래 머뭅니다. 부처님께서는 운을 바꾸는 기도의 끝에서 아주 조용한 말을 남기셨습니다. 지금 이 마음으로 살아가라. 기도는 특별한 시간이 아니라 삶의 태도가 되었을 때 비로소 완성됩니다. 법구경에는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오늘을 바르게 사는 자는 내일을 두려워하지 않는다. 병오년 새해에 우리가 올린 이 기도는 하늘에 맡기는 주문이 아니라 삶에 새기는 방향입니다. 조급하지 않고 비교하지 않고 원망을 덜어내고 자비를 키우며 감사로 하루를 마무리하는 것. 이것이 부처님께서 가르치신 운이 바뀌는 삶의 기도입니다. 대박이 오지 않아도 괜찮고 눈에 띄는 변화가 없어도 괜찮습니다. 마음이 먼저 제자리를 찾으면 삶은 반드시 그 뒤를 따릅니다. 이 긴 이야기가 여러분의 병오년 새해 하나의 기준이 되기를 바랍니다. 흔들릴 때 다시 돌아올 수 있는 조용한 기준. 오늘 이 기도를 마음에 담고 하루를 살아가신다면 이미 여러분의 운은 조금씩 다른 방향으로 흐르고 있습니다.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이 고요가 여러분의 삶에 오래 머물기를 마음 깊이 기원합니다.